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많이 영상을 제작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 어, 정말, 어, 좀 아쉽긴 하지만 이따 제가 링크 하나 남겨놓을 거니까요. 그 링크 오시면 제가 라이브하는 링크 주소, 어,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진짜, 어, 좀 잘 되었으면 좋겠는데 자꾸 뭐랄까 아직도 이 엔켐이란 종목을 이 부분에서 어떤 이들이 몰빵쳐라, 여기서도 다 까고 몰빵쳐라, 승부내라, 이런 반 미친놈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손실을 확대하고 있다고 좀 들었습니다. 매번 저는 말씀드립니다. 긍정론자도 부정론자도 아닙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어, 도움이 되시는 어떤, 어, 유튜버, 저는 유튜버 아닙니다만 유튜버들의 어떤 영상을 통해서 한 분이라도 시장에 낙오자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도와드리고 있네요. 근데 중요한 건 이때 제가 뭐라고 했죠? 급락, 시장이 급락 나왔을 때 오후는 분명히 더 빠질 수 있다. 시장이, 시장이. 그때 제가 뭐라고 했죠? 어, 받아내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 이날 제가 영상을 제작할 때 뭐라고 했죠? 상환우선주라는 부분이 어느 때와 같은 때가 있었다. 이때. 그죠? 이때도 제가 원래 오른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때도 오른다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죠. 이유는 뭐였죠? 어차피 시장이 빠지더라도 이날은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드렸죠. 어떤 이유죠? 그쵸? 이때 당시에 상환우선주 이야기 나왔을 때 주가는 올랐죠? 근데 이때도 상환우선주 나왔을 때가 이때죠? 결국 뭐냐면 이 시장에 급락이 있든 없든 간에 이날은 올라야 되는 날이라 라는 거. 그 말씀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시장을 볼 때 아마 저처럼 시장을 먼저 보아라. 산업을 그 다음 보아라. 업종을 그 다음 보아라. 그리고 종목을 찾아라. 이 이야기 계속했던 사람이 있던가요? 없죠? 차트 이야기하면서 오일선, 매집, 돌파 이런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라고 뭐 누가 누가 샀다, 이제 시작이다, 희망을 가지세요. 이 말 때문에 지금 엄청난 손실을 보시는 분들 아니에요? 그쵸? 시장이 다 움직이고 어떤 종목이 움직이고 코로나 이후에 주가가 반등할 때, 특히나 그럴 때 시장이 좋을 때는 개나 소나 지나가면서 툭툭툭툭 건들더라도 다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때 보면 유연해보자라고 하죠. 유연. 이 유연함이란 뜻이 시장은 때로는 이 엔켐이라는 종목 또는 삼성전자라는 종목, 어떠한 종목을 무시하면서 다른 업종으로 이끌려고 하는 심리가 작용할 수 있다. 그게 바로 시장이고 진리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주식 투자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죠. 때로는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도 우리는 구분하지 말고 뭘 했어요? 네, 받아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실 뭐 제가 이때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부분은 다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전해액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뭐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액. 그러면서 이때 오른다. 삼십삼만 원을 정확히 지키면 빠진다. 상환우선주라는 이 이야기를 끄집어낼 때 단기 반등 나올 거다. 전환사채 이야기하면서 이들은 분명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전환사채는 호재입니다. 그죠? 매수 선택권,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 근데 이때는 오전 강의가 경각심을 날리면서 팔아라. 정확히 타점마다 다 일러드렸어요. 그러면서 오월 십오일 있었던 엠에스시아이 이후에 주가의 방향이 결정될 겁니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블럭들이 있었죠. 허수다. 이들은 분명 주가를 끌어내릴 것이다 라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이때 이때 두 번은 뭐라고 했죠? 전환사채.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사채. 이때는 뭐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때는 했던 말이 엔켐의 전환사채가 원래는 언제 일자였죠? 맞아요. 원래 일자보다 이틀을 빨리 빨리 주식으로 팔아먹을게요 라고 했을 때 급해 있으니까 하나 둘 거래일 반등 줄 겁니다. 단기 반등 나왔죠. 이때는 뭐라고 했어요? 중앙 첨단 소재의 마지막 전환사채를 이용해서 이들은 하나 둘 오를 겁니다 라고 했어요. 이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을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역시나 이때도 이때처럼 상환우선주 이야기를 끄집어냈습니다. 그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다시 한번 더 정리할 텐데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볼게요. 시나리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 제일 듣고 싶어 하실 거예요. 맞아요? 네. 자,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세요. 하나하나 대입을 한번 해보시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아, 제 소개를 매번 드려서 지겨울 수도 있어서요. 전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고요. 이제 올해 오십육 대 했습니다. 천억 정도 운영했었고요. 어, 여러분들께 손실을 보지 않은 투자, 그리고 항상 의문이 남는 투자, 예, 득이 되는 투자, 싫지만 도움이 되는 투자에 대한 방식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아셨으면 좋겠다. 사실 이 개인 채널을 만들었던 의도입니다. 자, 엔켐 보게 되면 몇 가지 사항을 볼게요. 최근 있었던 부분만 한번 볼까요? 자, 오전 강의는 지분을 늘립니다. 어떤 식으로 지분을 늘리죠? 예, 이 부분이죠. 콜옵션, 전환사채, 즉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 그죠? 근데 얘, 이 오전 강의 주가 빠지면 싫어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왜? 정말 많은 물량을 싼 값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부분 대상이 언제 한번 있었다고 했죠? 전에 한번 있었다고 했는데 이때죠? 사월 십오일. 자, 보게 되면 이때죠? 오전강 역시나 이때도 전환권, 콜옵션 똑같잖아요. 지금 똑같잖아요. 근데 흐름 보게 되면 어, 칠월 이십구일이죠. 칠월 이십구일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때부터 이때부터 그죠? 그쵸? 줄여놓고 하락시킨 후에 이렇게 반등 주죠. 근데 이때 또 한번 과거에 있었던 부분이 이때잖아요. 그죠? 결국은 잘 봐요. 오전 강의는 주가가 내려가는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왜? 어차피 지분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음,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전환청구권 행사 칠월 십오일에 나온 걸 보라고 했죠. 칠월 이십사일 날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였는데 칠월 이십이일로 바꾼다. 이게 보게 되면 칠월 이십이일 이때죠. 이십이일. 그죠? 원래는 이십사일이었는데 급한 거죠. 하나, 둘, 정확히 끌어올리죠. 자, 왜 이 전자공시사항을 하나씩 읽어드릴까요? 할 일이 없어서? 아니요. 잘 봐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제까지 짚어드렸던 부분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분이 팔월 육일 날 날짜로 어, 요 부분 봅시다. 엔켐. 자, 이때 봅시다. 팔월 육일 날짜를 들어가게 되면 아주 재미있는 사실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죠. 팔월 오일 날, 팔월 팔일 날 주식을 상장할게요. 그죠? 그죠? 팔월 육, 팔일 날 주식을 상장할게요. 이때 가만히 보게 되면 우선주의 보통주 전환, 과거에 다뤘던 부분이죠. 삼만 이천 주긴 하지만 오늘이 팔월 팔일이 하나, 둘, 이틀 전에 항상 이제 우선주든 전환사채든 이틀 전부터 팔 수 있는 물량인데 이게 언제와 유사하다고 했죠? 단발적으로 어, 요때, 요때 삼월 구일. 제가 항상 과거에도 도와드렸던 부분이죠. 삼월 구일. 요 부분이었잖아요. 십삼 일. 그래서 항상 십삼 일 이전이니까 십삼 일 이틀 전으로 하나, 둘. 그죠? 반등폭만 다르다 뿐이에요. 근데 이게 가만히 보게 되면 봐봐요. 전날 급락 나왔을 때 반등 줄 수 있다는 종목들 다 급등 나왔죠. 그쵸? 자, 지금은 우리는 사실 뭘 봐야 되냐면 시장이란 부분을 정말 중요시해 봐야 돼요. 이 시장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게 지금 엔켐이란 종목이 들짝날짝하면서 십일 퍼센트 빠졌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장 자체가 이 십일 퍼센트 빠져버리는데 그래서 제가 top-down 방식의 투자를 하세요. 위에서 아래를 보는 투자를 하세요. 종목을 보면서 시장을 읽으려고 하지 마세요. 승부를 내려고 하지 마세요. 기회가 작용하는 이 구간 구간은 몇 번이라도 우리 거래합시다. 다만 얼마의 자금을 통해서라도. 지금 혹시 어떤 어떤 투자자문에서 여기서 몰빵쳐라 했을 때 저만 아니라고 했죠. 누가 누가 여기서 투자라고 할 때 저만 아니라고 했죠. 그죠? 요 영상 요 두 개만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장 급락 나올 때 제가 분명히 급등 나올 거다라고 하면서 이 엔켐도 뭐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라고 하면서 종목들을 이야기했던 게 있거든요. 지금은 여러분들 뭘 해야 되냐면 교체 매매를 준비해야 될 때요. 왜? 지금이 아닌, 자, 단발적인 상승 나왔을 땐 거래합시다. 정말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제가 이 급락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했던 말이 깜짝 놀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때 급락 나올 때 제가 제시해드렸던 종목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신고가 냈어요. 빠졌던 것보다 더. 보도록 할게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팔월 오일자에, 팔월 오일자에 <clears throat> 급락시장의 대응 방법입니다 라고 해서 장중에 여러분들 도와드렸던 부분이에요. 이때 뭐 에이치엘비, 엔켐뿐만이 아닌 전부 다 한 명의 시장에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꿈꿉니다 라고 해서 제가 따로 라이브를, 어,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지만 여러분들께 그래도 급락시장의 대응 방법이라는 부분을 한 번 정도는 소개시켜드려야 될 것 같다. 앞으로 시장의 변동성은 점점 커질 것이다. 어닝 시즌, 실적 시즌 끝나가면서 반드시 우리는 시장을 보면서 접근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때 한번 도와드렸던 부분인데 지금 한번 같이 볼게요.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의 흐름은 어떻게 바뀌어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팔월, 예, 예, 이따, 이때구나. 아, 요거 아니구나. 요거다. 자, 요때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인데 같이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급락장이었죠. 급락장. 자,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끊지 말고 한번 들어보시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중에 라이브라는 게 과연 어떤 걸 다루는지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라이브 채널 링크 남겨놓을게요. 설명란에 남겨놓을게요. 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보게 되면 시장 뭐 무시무시하죠. 무시무시하죠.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압박, 그쵸? 이 부분이 시장에 논란을 일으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어, 종목도 이제 여러분들 어, 뭐 엔켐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죠? 관련주들 한번 흐름을 좀 지켜보고 두산에너빌리티 다뤘던 종목들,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 이제 슬슬 한번 다뤄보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지금 시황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은 어, 좀 후반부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니까 혹시나 라이브 참여
이때도 라이브 참여라고 했는데 라이브 왜 안 참여하신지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자, 일 점 이 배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봅시다. 어떤 내용을 말하는지.
가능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라이브 들어오시고요. 자, 일단 오늘 코스피 지수 현황입니다. 자, 보게 되면 거래량 어떻습니까? 우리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였죠. 뭡니까? 시장을 먼저 보고 산업의 사이클을 보고 업종의 분위기를 보고 종목을 찾아라. 절대 종목 하나만 붙들려고 하면 결국 시장과 산업의 업종을 모두 무시하면서 가는 그런 어이없는 투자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보게 되면 코스피 지수 보게 되면 이게 무너지고 있죠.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사실이었죠. 제가 시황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 그리고 금요일에도 제가 절대 받아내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죠? 자, 코스닥 지수도 오늘 거래량을 보게 되면 사람의 심리를 나타냅니다. 즉 누군가가 시장의 참여자들이 이 부분을 받아낼까 말까 이걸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싸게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한 번에 받아내시겠어요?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시장은 일단은 어, 오전에 이렇게 아홉 시 오십이 분에 밀려 들어가고 있는데 잠깐 반등이 올 수 있어요. 잠깐 미리부터 적어 놓을게요. 자, 코스피 지수는 지금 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지금 포인트를 한번 적어 놓을 텐데 이따 라이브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참여하세요. 지금 보게 되면 코스피 지수가 어, 이천오백육십팔 점 일공 포인트예요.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오십삼 분인데 코스닥은 칠백오십 점 팔공이에요. 여기서 살짝 올라갈 수 있다고. 그럼 종목들도 데리고 올라갈 거라고. 지금 낙폭을 주는 종목들, 뭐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칠만 오천팔백 원이긴 하지만, 그죠? 칠만 오천팔백 원. 지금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인데 중요한 건
자, 팔월 오일 날 어, 관련 이 급락 나오는 거 살짝 데려 올라갈 거다. 근데 오후에 모두 더 급락 나올 거랍니다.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반등 줄 수 있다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여기서 반등을 줄 수 있고요. 어, 다뤘던 부분들, 펩트론 다 반등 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사실은 뭘까? 엔켐도 이 부분에 반등을 줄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재차 밀어버릴 가능성이 크다. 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반대매매의 공포를 시장에서 충분히 준다고 한다면 밑에서 오늘 오전에 받은 이들은 어떤 전략을 하겠어요? 무조건 반등 주면 일단 때리고 나가자는 생각을 하지 않겠어요? 왜? 일단 일 차적으로 신용과 빚을 이용한 반대매매 수량들이 등장을 하게 되면 일단은 어떻게 한다? 받아낸다. 받아낸다. 근데 반등 오게 되면 대형주 이 퍼센트 삼 퍼센트짜리 또는 일 점 오 퍼센트짜리 제세금 없다고 하면 이것도 수익이니까 그들은 때려버릴 거라고. 그래서
자, 결국은 이 라이브에서는 더 빠진다. 반등 준다고 해서 따라가면 안 된다. 방방이를 아주 짧게 잡아야 된다고 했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 제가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말씀드렸던 종목들 천천히 한번 보게 되면 지금 오늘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실래요? 자, 설정 천천히 보시죠. 여기 적으면서.
음, 방산 관련주들 요거를 여기서 끌어치기 하면서 쫓아간다? 자, 일단은 이것도 오늘 삼천사백 원, 삼천구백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약간 주춤할 때가 있을 거라고. 그게 언제다? 다른 관련주들, 그죠? 오늘 급락 나오는 주들이 반등 줄 때, 그때는 쭉 해서 밀려 들어갈 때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조정받을 때 샀다가 시장이 재차 급락 나올 때, 지금 쫓아가는 게 아니야. 그런 시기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자, 이때 뭐 수젠텍도 그 다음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스페코 이야기를 했죠. 네. 삼 일 전의 영상이에요. 자, 스페코. 자, 이때 아, 저 댓글은요 요새 막고 있어요. 하도 뭐 이, 이야기들이 많아서 요 부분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되면 접근해보자. 쭉 끌어올렸죠. 어때요? 네. 그리고 또 라이브에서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뤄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 그리고 뭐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시장에서 조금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보다 이런 뭐 보로노이 이런 것들도 오늘 뭐 십 퍼센트 이상, 어, 급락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타점을 한번 잡아볼 필요 있다.
자, 보로노이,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사실 이 수젠텍 이런 것들은 바로 전전 이 급락 증시에서 제가 얘기해드렸던 부분인데, 그쵸? 지금 최근에 어때요? 이 코로나 관련주들 완전 급, 급등 나오고 있잖아요. 진매트릭스부터 시작해서, 그쵸? 자, 어떤 분이 보-, 봤더니 자, 이렇게 올려주셨더라고요. 어, 정말 정말 잘하셨더라고요. 예. 진매트릭스, 유틸렉스, 뭐 시프트업부터 시작해서 뭐 잘하셨습니다. 뭐 칭찬해드립니다. 뭐 알려달라고 타짜 안 교수님 때문에 그래서 수익 얻었다라고 해서. 자, 근데 아까 말씀드린 스페코 그리고 보로노이, 항상 중요한 건요, 치고 나갈 수 있는 종목과 치고 나지 못하는 종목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급락은 나오지만 신고가를 가는가, 그죠? 자, 좀 더 보시죠.
라는 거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 흐름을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들 중에서 오늘 이런 종목들 받아내고 싶으실 거예요. 경기 민감주들. 최근에 제가 이제 조선업 쪽은 단기간에, 어, 상승을 줄 겁니다라고 말씀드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여기 다뤘던 종목들 전부 다 타점 잡으면서 라이브에서 도와드렸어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아유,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네, 목이 너무 안 좋고요. 막 식은땀 나고 장난 아닙니다. 자, 여기 어때요? 신고가. 여름에 이 코로나 걸리니까 너무 힘드네요. 그죠? 또 다뤘던 종목들 또 뭐가 있을까? 한국조선해양. 얘도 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 에이치디 조선주잖아요. 이 흐름을 알아야 돼요. 해양. 어때요? 다시 신고가. 그쵸? 자, 이때 또 다뤘던 종목들 뭐가 있을까? 대주전자재료도, 자,
대주전자재료가 시장의 반등에, 어, 좀 치고 나갈 수 있다.
대주전자재료도 봅시다. 시장 반등 나오면 치고 나갈 수 있다.
자, 요 부분에서 반등 와서 치고 나갔지만 보통 아 이건 뭐 엔켐처럼 빠진 거 아니에요. 그쵸? 항상 중요한 건 급락을 이용해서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과 꼬라박는 종목이 따로 있다니까요. 자, 확률을 지금 보여드리는 거, 확률. 라이브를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뭐 에이치엘비 이야기했고 알테오젠, 알테오젠.
제가 뭐라고 했어요? No라고 했죠? No, no. 그죠? 자, 항상 아닐 때와 길 때를 구분할 줄 알면 스타 플레이어가 될 수 있고 시장의 기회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추가적으로 나머지 부분을 라이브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라이브에서 그 다음 다루면서 알테오젠도 여기 있던 것들은 다 제가 오른다로 영상을 찍었던 거예요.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방망이 짧게 잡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알테오젠이 오늘 또 많이 올랐더라고. 커버리지 계속 이거 뭐 몇 개월 동안 도와드렸던 부분인데 급락 이후에 신고가. 뭐 신고가라는 게 여기가 아니고 이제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이 형성돼요. 시장이라는 게 깡패예요. 그러면서 삼부토건 얘는 무조건 팔라고 했어요. 요거, 요거 한번 같이 보시죠.
어, 그리고 삼부토건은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맛이 간다. 진짜 맛이 갑니다. 더 갈 겁니다. 미리부터 말씀드립니다. 거래 정지에 유의하세요. 반드시 여러분들 라이브 참석하실 수 있는 분들은 참.
자, 아닌 거는 삼부토건 맛이 가버릴 겁니다. 까지 했습니다. 이게 바로 교체 매매예요. 자, 삼부토건 맛이 가버리고 있죠. 여기서부터. 저는 딱 잘라서 말씀드리죠. 그러면서 제가 이때 처음으로 제 전화번호를 오픈했어요. 이게 제 전화번호인데 아우 스팸 문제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와이프한테 욕 엄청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이오플로우, 그다음 바이오노트, 바이오노트 이거 한번 다시 보셔도 될 겁니다. 여기서 디브이엑스라는 비만 치료제에 관련된 종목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자, 어느쯤에 했지? 이거 한번 살펴보시면 될 텐데 일단 바이오노트 봅시다. 바이오노트 봅시다. 바이오노트. 그쵸? 기회입니다. 그리고 디엑스브이, 이게 한미약품 장남이 들어와 있는 회사예요. 역시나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 신고가 아마 다 보셨기 때문에 돌려보시면 될 겁니다. 제가 이제 급락주들 했던 라이브 전부 다 도와드렸던 부분인데, 자, 결국은 엔켐으로 돌아갑시다. 여러분들이 지금 엔켐 손실 진짜 많이 보신 분들이 있을까요? 네. 아, 이 댓글은 제가 승인을 할 수 없어서 그렇지만 한번 달아보시죠. 어, 어느 정도, 예, 어느 정도, 어, 이렇게 하시죠. 음, 저 개인 번호, 저 제 개인 번호를 남겨볼게요. 자, 공일공. 아마 신규 이 보시는 분들은 아, 뭔 말인가 제 영상 보시면 다 이해될 건데 과거 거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어, 이렇게 보내주시죠. 엔켐 그리고 평단가 수량, 손실이 어느 정도인지, 현금은 보유하고 있는지, 기타 다른 종목은 보유하고 있는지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왜 그러냐면 해법을 달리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서 위치해 있는지를 알아야 제가 이걸 풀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어디가 썩어 있는 부분이고, 아, 이걸 잘랐다가 다른 걸로 교체할 수 있을까? 교체 매매, 교체 매매. 시장의 급락일 땐요, 항상 교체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교체가 불가할 것도 있어요. 막 손실을 신용이나 미술 써갖고 팔아봐야 현금이 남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는 좀 해법을 완전 달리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죠. 무직이성으로 이-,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위기일 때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했을 때 아닙니다. 다 도와드렸어요. 이때도 마찬가지고 계속 지켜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항상 긍정론자도 부정론자도 아닙니다만 현실적으로 top-down 방식, 위에서 아래를 보는 투자라자. 나중에는 다 그래. 저한테 욕하신 분들도 이 양반 뭔 소리 하는 거야? 얼마나 좋은 건데 간다고. 어? 갈 건데 왜 안 좋은 소리를 해? 저는 아니다. 그죠? 이런 사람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엔켐 평단가 수량 손실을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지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clears throat> 지금 새로 만들었어요. 팔월 팔일 지금 만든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팔월 팔일, 그죠? 지금 만든 거예요. 어, 채널명 엔켐 주식타짜. 자, 지금 저 혼자 와 있는데 여기 링크 주소, 어, 링크 주소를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남겨 놓을 테니까 이쪽으로, 어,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오시고요. 제가 이제 한 명 한 명씩 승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승인, 승인. 승인을 해야 될 거니까 자, 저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자, 이 전화번호 기억하시고요. 이 부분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엔켐, 엔켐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아니면 평단가 수량을 적어서 보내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근데 이 방이라서 들어오시게 되면 서로가 또 이제 노출이 될 수도 있으니까 평단가 수량 이런 걸 보내주시게 되면, 어, 제가 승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니면 뭐 승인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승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려운 시장입니다. 종목도 여러분들 어려워하시고 다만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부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자, 이런 부분들도 뭐 찾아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시장이 기회라는 이야기 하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이제 무직이성으로 무조건 간다 간다 차트 분석 또는 뭐 여기서 몰빵쳐라 신용대출 무슨 무슨 투자하면 아니다. 매번 도와드리지 않습니까?
항상 여러분들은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면서 그래요. 제가 공인 아닙니까? 이십 년 더 자산운용사 있으면서 책도 여러 번 보내드렸고. 자, 이번에 <clears throat> 새롭게 제가 여러분들 이거 요 부분 이제, 어, 방 만들었으니까요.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힘내시고 항상 교체 매매를 통해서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왜? 코로나 때도 항상 진짜 힘들었을 때 포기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펀드매니저 후배도 그런 말을 했었는데 제가 그래서 야, 쉬어봐라. 충분히 쉬면 어느 순간인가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 전부 다 빠졌을 때 이왕이면 오를 수 있는 걸로 갈아탈 땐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놓치신 분들도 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들어오시기 바랄게요. 아시죠? 자, 감사합니다.